어떤 일이 있어도 너란 사람 나를 항상 믿어주기를. 세상 끝에 있어도 너란 사람 나를 찾을 때까지 걸어와 주기를. 더 바랄 게 없는 걸, 갖고 싶은 게 없는 걸.
돌, 저희 이 공원 내에 있는 돌 조형물을 표현하신 거고, 마지막은 이 유령을 작가들용 그 게스트하우스에서 주무시고 하시니까 항상 이 공원 안에서 모든 거를 해결하셨어요. 그래서 제가 이 작가님께서 밤에 잠깐 차 드시러 내려오셨을 때 네, 좀 장난식으로 귀신 얘기를 한번 해드린 적이 있어요. 이 공원에 있던 귀신 얘기를. 근데 그 얘기를 굉장히 깊게 들으셨었나 봐요. 그래서 이 공원 그 스토리가 을 만드신 분이세요. 그래서 이따 나가셔가지고 잠시 이렇게 보셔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이게 안인철 작가님. 질문하시려고 하셨는데 제가 뭐
저기 그 연단이 아까 들어오셔서 그 연단이고 가운데 이
예. 네,
어떤 일이 있어도 너란 사람 나를 항상 믿어주기를. 세상 끝에 있어도 너란 사람 나를 찾을 때까지 걸어와 주기를.
걸으며 문신을 새긴다. 그로부터 오감경 틀어져 행적마다 상처가 혀로 보이고 향내가 메아리 친다. 그것은 벼락. 시간 되시면 천천히
전 세계를 떠돌면서 곡을 만들고 그리고 그런 작업 내용을 가지고 있는데요. 이분이 이제 컵 속에다가 어떤 투명 같은 걸 넣어가지고 이렇게 찍었잖아요. 다른 이런 오브제를 찍어서 한 번 더 다른 차원에다 놓고 사진을 찍었는데 이분은 얘기를 해보면 잘 모르겠습니다.
에서 태어나고 어른분들 돌아가실 때도 다 병원에서 돌아가시잖아요. 근데 옛날에 집이라는 장소는 생성과 소멸이 동시에 일어나는 장소였잖아요. 그래서 저는 이 집 안에서만 거의 촬영을 하고 있고요. 이게 처음 어떤 제가 이 집이라는 장소성으로 작업을 했던 첫 작업이었어요. 그래서 이번에 이렇게 뭐 처음 시작한 걸 보여드리고 싶어서.
얼마나 울어야 얼마나 더 아파야 널 잊을까, 네가 지워질까. 시간을 되돌려 내가 널 볼 수 없게 미련한 가슴이 널 잊게. 가슴 시린 바람처럼 한없이 먼 네 맘을 잊지 못해. 바보처럼 다가서는 내 맘을 숨죽여 울어도 아픈 끝이 보여도 그리워.